예, 조금 아까 찬양 시간에 찬양 시간에 제가 뒤에 앉아 있으면서 참 하나님 앞에 큰 감사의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저는 저의 그 감사의 기도가 여러분들의 감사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제가 어떤 감사를 했는가 하면요, 제 개인적인 겁니다. 어, 사모님이 앞에서 어, 찬양을 이렇게 인도하시며 찬양을 불러주셨습니다. 거의 이십 년 지금 저희 교회에서 찬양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했었습니다. 왜 감사했는가 하면 지금 저 나이에 노래방에서 삼류 유행가나 부르는 그런 사람이 얼마든지 될 수도 있었을 텐데 하나님의 전에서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을 찬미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 한마디로 말해서 제 아내가 하나님을 찬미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 천박하게 삼류 노래방에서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고 하는 그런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갈보리의 그런 찬미 찬양을 부른다라는 그런 것에 감사했었습니다. 또 제 어머니, 제 아버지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함께 찬미 찬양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제 자식들, 또 제 사위들, 제 손주들이요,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미 찬양할 수 있다는 것, 돌이켜보니까 너무너무 참 하나님의 큰 은혜와 큰 복을 제가 받고 산다라는 걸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깨닫고 감사했습니다. 저는 제가 누리는 이 복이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하나님을 찬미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느 사람도 여러분들의 배우자 중에 한 사람이 삼류 술집, 어떤 어두컴컴한 노래방에 들어가서 유행가나 부르는 그런 입술을, 그런 혀를 가진 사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아가 여러분들의 아직까지 생존한 부모님이 계시다면 이제 하나님을 찬미 찬양하는 입술이 될 수 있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의 자녀, 장차 여러분들의 자녀의 배우자, 또 여러분들의 손주들이 다들 하나님의 교회에서 정말 진실되게 하나님을 찬미 찬양하는 그 복, 그 은혜를 꼭 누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난 화요일 날요, 제 아들이 다시 핀란드로 돌아갔습니다. 거의 이십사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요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요.
물금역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보내줬는데요. 물금역에서 서울역 가서 서울역에서 다시 인천역 가서 인천에서 밤 열한 시에 비행기를 타고 거의 뭐 하루를 꼬박 달려서 이제, 어, 핀란드에, 어, 핀란드로 돌아갔는데요. 항상 그렇잖아요. 우리 정서는 역에서 헤어질 때 마음이 아프잖아요. 마지막 아들하고 이렇게 포옹을 하고 보내주는데요. 마음이 좀 찡했습니다. 마음이 찡했는데 그러면서도 또 웃으면서 보내줄 수 있었던 건 다시 만날 수 있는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다시 만날 수 있는 소망이요. 만약 또 다시 만날 수 없다면 참 많이 울었을 거예요. 가슴 아팠을 겁니다. 그런데 기약은 없지만 그렇게 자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도 또 비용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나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그런 소망이 있어서 웃으며 보내줄 수 있었습니다. 안 그랬으면요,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자녀들한테 했던 표현이 뭐냐면 내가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려가지고 앉은뱅이 만들어 놓고 내가 먹여 살리겠다라고 그런 표현을 제가 자주 했는데요. 그렇게라도 했었을 겁니다. 다시 만날 기억이 없다면. 그런데 다시 만날 기약이 있었기 때문에 웃으면서 보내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일이 나중에 영혼의 세계에 꼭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소망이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요. 반드시. 하나님 나라는, 천국은 상상의 세계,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세계가 아닙니다. 실제 존재하는 세계입니다. 실제 존재하는 세계예요. 꼭 그곳에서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이들을 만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십여 년 전에요. 우리나라의 한 교회는 여름이 되자 교회 청년들이 삼 박 사 일의 일정으로요, 여름 수련회를 동해안으로 떠났었습니다. 청년의 수련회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요, 아무 문제가 없이 잘 진행이 되었고, 수련회 삼 일째 일정에는요, 물놀이 순서가 잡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이 청년의 수련회에는요, 어떤 사람이 한 명 와 있었는가 하면 예수를 믿지 않는 청년인데 교회 한 청년이 전도할 목적으로 수련회에 데려온 한 청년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수련회 삼 일째 물놀이를 한참 재미있게 청년들이 하던 도중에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는가 하면 전도할 목적으로 예수를 믿지 않는 청년을 어떤 교회 청년이 데려왔는데 이 청년이 그만 물놀이를 하다가 물에 빠진 겁니다. 청년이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모습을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은 당시 미국에서 유학 중이다가 방학이 되어서요, 잠시 다니러 왔던 목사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청년이 물에 빠져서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는 모습을 이 목사님 아들이 보았는데 가장 먼저 보았고요. 나름대로 수영에 자신이 있었던 이 목사님 아들은 지체 없이 바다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이 청년을 구해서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물에 빠진 청년이 자꾸만 자기를 구하러 온 그 목사님 아들을 자꾸 늘어졌기 때문입니다. 결국에는요, 결국에는 도저히 이 청년을 지금 데리고 수영을 잘 함에도 불구하고 이 청년이 팔을 잡고 다리를 잡고 몸을 잡고 늘어지는 바람에 어떻게 볼 도리가 없는 상황이 자꾸만 연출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요, 이 소식이 잠시 지금 수련의 말씀을, 오전 말씀을 전하고 쉬고 있었던 목사님에게 곧바로 전달이 되었고, 목사님은요 즉시 숙소에서 뛰쳐나와서 이제 이 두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다시 바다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상황은요, 도저히 두 명을 다 한꺼번에 구해낼 수 없는 상황으로 이미 번져 있었습니다. 청년도 이미 탈진이 되어 있었고요. 이 청년을 구하겠다고 들어갔던 목사님 아들 역시도 지금 거의 지금 탈진 상태였습니다. 목사님은 선택을 해야 했었습니다. 두 명을 다 구해서 나올 수는 도저히 없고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해서 이제 구해 나와야 하는데 과연 누구를 선택해야 하는가? 내 아들을 데리고 나가야 하는가? 아니면 우리 교회 다니지도 않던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이 청년을 구해야 하는가? 목사님은 순간적으로 선택을 해야 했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선택을 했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구해냈을까요?
바로 청년을 목사님은 구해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아들은 곧 익사하고 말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왜 당신은 당신의 그 귀한 외동아들을 살리지 않고 왜 당신 교회 다니지도 않던 그 청년을 구하셨습니까? 왜 그런 선택을 당신은 하셨습니까? 라고 목사님에게 질타의 그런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 그런 질문을 많은 사람들이 던졌습니다. 이때 목사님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 아들은 예수를 영접했기 때문에 분명히 죽어도 천국에 갈 테지만 그 청년은 그대로 죽게 된다면 지옥에 갈 게 분명했기 때문에 자신은 청년을 구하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요. 이후 이 소식은요, 뉴스를 통해서 세상에 전해졌고 어느 날 시에서는 이 목사님에게 아름다운 시민상을 수여하겠다라는 연락을 해옵니다. 목사님은 굳고 사양했지만요, 많은 사람들이 자꾸만 강권을 함으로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지 않겠느냐, 이 소식이 전해지면 하나님께 영, 하나님께서 영광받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강권함이 있어서요, 아름다운 시민상을 받겠다라고 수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사님에게 이제 아름다운 시민상이 주어지던 날 많은 사람들이 함께 참석을 해서 목사님이 아름다운 시민상을 받는 것에 대해서 축하를 해 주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목사님은 혼자 조용히 골방으로 들어갔는데요. 아주 오랜 시간 아들의 이름을 부르며 오열했답니다. 비록 천국에는 갔지만요, 이 땅에서 더 볼 수 없다라는 그런 안타까움 때문에요, 자기의 아들을, 아들의 이름을 참 많이 불렀다고 합니다. 이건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음 주일은요 부활주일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일은 이제 고난주일의, 고난주간의 시작날입니다. 사람들이 믿든지 믿지 않든지 인정하든지 인정하지 않든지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요 모든 인류에게 있어서 최고의 은혜가 주어진 그런 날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완벽하게 대속이 되었고, 이제 그 부활하심을 믿음을 통해서 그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믿든지 믿지 않든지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일은, 이 일은 성부 야훼 하나님의 거룩하신 계획하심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대속, 그 죽으심을 통해서 인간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이 은혜, 이 기회를, 이 하나님의 특별하신 선물을 놓치지 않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크고 이 위대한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주신 이 선물은요, 그냥 웃으면서 기뻐하시며 인간들에게 주어진 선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성부 야훼 하나님께서 어떤 아픔과 어떤 슬픔을 가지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성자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아들이 이 땅에서 아바 아버지여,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이 내게서 넘어가기를 원한다라고 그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보시고 있었던 성부 하나님의 마음이 과연 어땠을 것 같습니까? 십자가 위에 달려있는데 밑에 있는 모든 인간들이 희롱하고 조롱이 되는데, 그런데 그 위에서 보고 계신 그 성부 하나님의 마음은 과연 어떠했을 것 같습니까? 또 성자 예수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는요, 직접 이 땅에 오셔서 그 희롱과 조롱을 받고 당하며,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이제 죽음을 맞이할 때, 그때 그 마음, 그 고통은요, 과연 어땠을 것 같습니까?
사람들은 그저 단순히 지식으로 정보로 습득합니다. 예수가 죽었대. 그래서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간대. 정보로만 자꾸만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그 은혜가 인간들에게 주어지기 위해서는 참 많은 아픔과 고난과 고통이, 수모와 모욕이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웃으면서 그 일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예수님께서 인류의 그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어떤 길을 걸으셨는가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보게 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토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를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여러분, 지금 뭐하는 모습입니까? 이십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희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지금 희롱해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 이십사 절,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요? 제비를 뽑더라. 자, 여러분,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겉옷은요 찢어서 제비를 뽑아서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속옷은 찢을 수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발가벗겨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발가벗겨진 채 십자가 위에 달려 계셨습니다. 이십구 절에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라, 모욕하여 이르되, 군인들은 희롱해댔고 또 지나가는 자들은 모욕을 해댑니다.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 내려오라 하고. 이건, 이건요 사실도 아니었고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자들이 함부로 떠들어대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더 나아가 삼십일 절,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여 서로 말하되, 이들은 음흉한 미소를 지었겠지요. 그래, 예수를 죽였기에 이제 우리가 계속 더 사람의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을 이용해서 더 많은 부와 권력을 이어갈 수 있고 챙길 수 있다라고. 그런데 여러분, 이들은 실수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건 스스로 부와 권력을 누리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몰랐던 대제사장 가야바, 안나스, 그 외에 그 위선과 가식의 가면을 뒤집어 쓰고 있었던 바리새파 사람들, 결국 지금 모두가 불구덩이 위에 올라가서 지옥 불구덩이에서 지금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있을 겁니다. 이천 년 동안. 그런데 문제는 이천 년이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히 지옥 불구덩이 위에서 고통받을 겁니다. 그 이후에 보면 예수님은 끊임없는 희롱과 조롱 속에서 결국에는 대속의 길을 완성해 주십니다. 마지막 삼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 달리셨을 때 싱글싱글 웃으면서 난 안 아프지롱, 난 괜찮지롱 이렇게 웃으면서 십자가 위에 달리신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같은 백 퍼센트의 인성, 우리가 느끼는 그 고통, 그 아픔, 그 모욕감, 이 모든 것들을 다 느끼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우리에게 대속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성부 야훼 하나님은 하늘에서 그 모든 것들을 보고 계셨습니다. 계획하셨습니다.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의 아들 독생자들 예수의 영광을 위해서 그 길을 걷게 한 것도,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부와 명예와 영광을 얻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그 길을 걸어가신 것이 아니라 오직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coughs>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시간 이천이십사 년 이제 고난주일, 고난주간을 이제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특별히 우리가 어떤 기회를 얻었는가, 어떤 기회를 받았는가를 잊지 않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나아가 그 기회, 그 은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수행하고 감당하셨는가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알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의미를, 그 은혜를 알고 믿는다면 이번 한 주요, 특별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참석하기를 원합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좋자고 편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런 고난, 이런 고통을 수행하고 감내해 주셨으니 비록 힘들고 어렵다라는 것을 알지만, 불편하다라는 것 알지만, 그래도 주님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주님의 그 고난, 그 고통, 그 아픔, 그 모욕감을 제가 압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동참하고 싶습니다. 이게 저의 마음이고 저의 신앙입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그런 고백을 이번 한 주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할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 이제 부활 주일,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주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지난 한 주 주님의 그 고난의 의미를 깊이 깊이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겼습니다. 그리고 비록 부족하지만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자 애쓰고 힘썼습니다. 라고 하면서 주님 앞에 감사하며 이제 부활의 그 주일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